네, 19강 고급 필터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고급 필터는요, 입력된 조건에 맞는 아이들을 필터링을 하는데요. 자동 필터는 그 원하는 데이터를 그 위치에서만 추출할 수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 고급 필터는 내가 원하는 위치에를 지정을 해서 필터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조건이 어떤 걸 한번 해볼 거냐면요. 예약 시간이 12시간보다 크고 그 다음에 뷔페 선금이 40만원 이상인 애들을 필터링 해줘라 했을 경우에는, 자, 일단 예약 시간이죠. 조건 여기다 이렇게 갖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써도 되지만요. 컨트롤 키 눌러서 제가 복사를 했습니다. 예약 시간이 12시간보다 커요. 크거나 같아요. 12시까지 나와야지 됩니다. 12시. 지금 이 식의 조건은 예약 시간 여기에 써져 있는 거랑 동일해야 돼요. 그리고 뷔페 선금도 컨트롤 키 눌러서 드래그. 얼마 이상? 40만원 이상. 그러면 12시간 이상이면서 12시도 포함이 되죠. 뷔페 선금이 40만원 이상인 애들을 B12에다가 이제 데이터를 필터링 해줘라 하는 걸 어떻게 할 거냐면요. 데이터를 드래그 하신 다음에 필터에 가야지 되죠. 데이터 메뉴 표시줄에 보면 데이터가 있죠. 정렬 및 필터 옆에 아셀 아래 보면 고급이라고 있습니다. 고급 필터를 사용하는 거니까요. 조건 범위가 있어요. 조건 범위는 예약 시간하고 뷔페 선금, 드래그. 다른 곳에다 추출을 해야 되니까 이 복사 위치가 어디냐면 B12를 콕 찍어주면 돼요. 자, 확인 한번 해볼까요? 아, 네, 그랬더니 지금 예약 시간이 12시간 이상이면서 뷔페 선금이 70 이상인 애들, 아니, 40만원 이상인 애들만 나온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뷔페 성금이 70만원인 애는 예약 시간이 11시 30분이라 안 나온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거 조건이 이 같은 줄에 써주면, 이 조건이 같은 줄에 써주면 AND 조건이에요. 두 개 다 조건을 만족하는 데이터만 여기에 필터링을 해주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하면 OR 조건도 있겠죠. 둘 중에 하나만 만족해도 데이터를 가지고 나와라 할 수도 있잖아요. 그랬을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이제 이런 조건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예시콜이 누아르고, 자, 예시콜을 복사를 해서 여기다 갖다 놓고, 얘도 써도 되지만 복사를 했습니다. 예시콜이 누아르고 뷔페 성금이 30만원 이하이네. 아, 예시콜이 누아르이면서로 바꿔야 되겠네요. 이면서 부패 성금이 30만원 이하인 애들. 그러면 한 줄 띄고 나서 그 밑에다가 30을 써주는 거예요. 이렇게 같은 줄에 안 쓰고 다른 줄에 쓰면 OR 조건이라는 거 둘 중에 하나만 만족해도 데이터를 추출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데이터를 드래그를 해서 고급에 가면 조건 범위가 어디냐면, 자, 여기를 클릭을 해서 여기를 지워줄게요. 조건 범위는 예시콜 누아로 부패 성금 여기를 드래그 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조건 다른 장소에 복사를 할 건데 요번에는 어디다 할 거냐면요. B16에다 한번 해볼까요? 자, 확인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랬더니 누아루이면서 누아루는 다 나왔죠? 그리고 30 이하인 애들이 다 나왔죠. 여기 누아루이면서 30 이하인 애들. 네, 이렇게 해서 고급 필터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